구독 안 하면 때릴 거야?
생존모드 2 나오면 당연히 해야지. 내가 생존모드 top BJ인데 당연히 해야죠. 뭐야, 뭐야, 왜 멈췄어, 뭐야. 야, 뭔 소리야? 뭐야, 이거? 핵이야? 뭐야, 뭐야? 야, 뭐 이런 핵도 다 있냐? 야, 뭐야, 이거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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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야, <laughs> 이거 뭐야, 씨발. 뭐야, 이거. 야, 뭐야, 배지 풍선 뭐야, 저, 아, 뭐야, 우니 풍선인가? 뭐냐, 저거? 야, 목 따버려. 목 따버려, 피바야. 저 새끼 뭐야? 버블파이터 뭐야? 킴 먹었어, 킴 먹었어. 안 보여? 뭐야? 제 아이디 뭐였지, 여러분들? 제 아이디 뭐였어요? LLLLL? 슈발 새끼. 와, 저딴 애기 다 있네. 생존모드 BJ 테러 얜 또 뭐냐? 아, 이 단무지 슈발 새끼들. 아. 어디세요, 형? 제가 무릎 꿇히겠습니다. 야, 얘는 또 뭐냐? 그건 또 무슨 핵이냐? 야, 퓨버도 핵인데? 우와! 아! 퓨버야! 오, 게이드! 와, 잡았어, 퓨버! <laughs> 야, 퓨버 클래스 보소. 야, 퓨버 데리고 해야 돼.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건 퓨버뿐이야. 아, 퓨버야. 이걸 또 잡았네. 아, 뭐야, 넌 또 근데. 야, 그거 형 줘봐. 와, 지렸다. <laughs> 이건 또 뭐야, 씨발. 어? 없어졌어. 아, 있네. 쟤 살아난다고? 살아나는 애기야? 뭐야?
뭐냐, 쟤? 가방에 키트 하나랑 인식표 하나밖에 없던데? 뭐야? 야, 나 이거 안 쏴지는데? 뭐야? 바코드 형 이거 불량품이에요. 바꿔주세요. 아, 깜짝이야. 자키사 미쳤냐? 뭐야, 퓨버 죽었어. 야, 퓨버 죽었어! 쟤 뭐야, 이 뭐야? 와, 뭐야! 나이스. 야, 죽었는데 어떻게 또 살아가나, 근데? 아, 진짜 신기하네. 죽었는데 살아나는 것도 존나 신기하네. 얘들아, 우리 여기다 다 죽어. 와, 씨발, 날라다녀. 다 같이 바코드 신고하자. 얘들아, 저 새끼 튕기게 하자, 빨리.